네, 안녕하세요. 촉나라 주식 현덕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이틀 전에 대한항공 삼천리 익절하고 코아스템 탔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 딱 이틀 만에 다시 11.83% 급등 나왔습니다. 물론 지금 여러 군데 분산 투자되어 있어서 금액적으로는 얼마 안 되지만 오늘 4.6% 12만원 수익 걷고 나왔고요. 또 다시 들어가서 현재 또 4.5% 수익 잡혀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한 번 더 오를 수 있는 그 이슈가 아직까지 살아있다고 봐서요. 한 번 더 19,000원대까지 오르면 다시 또 팔고 또 18,000원대에서 매집하고 이렇게 한번 좀 해보려고 계획하고 있어요. 오늘 카카오게임즈 천연가스도 많이 올라줬어요. 다시 지금 22%까지 올라줬고요. 세틀뱅크도 꾸준히 조금 조금씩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고, 제가 이거 화인베스틸도 어저께 새로 들어왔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선철강 테마인데요. 임종석 테마랑도 연관되어 있는 주식이고요. 아직 이슈 탈만한 것들이 좀 있는 종목이라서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. 알서포트, 비덴트 조금 들어가고 나서 흐름 안 좋은데 이건 원체 제가 소액으로 들어간 거라서요. 네, 아직은 뭐 크게 신경 안 쓰고 있고요. 풍산은 제가 오늘 약간 더 추매를 했어요. 네, 그래서 지금 이제 마이너스 6%인데 풍산은 이거는 그래도 걱정 안 되는 종목이에요. 구리 값도 계속 오를 걸로 보여지고요. 그 외에도 이게 뭐 동전이라든가 아니면 군에 납품하는 뭐 총알부터 해가지고 이 구리로 만들 수 있는 여러 방산 관련된 것들도 뭐 다양하게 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서 풍산은 뭐 5만원까지도 제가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씨젠, 오늘 씨젠도 좀 올라주는 모양새인데요. 그래도 생각보다는 반등이 세지가 않았어요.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거는 어쨌든 관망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요. 현재 물 타는 거는 저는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네요. 제일바이오, 이것도 이것도 3800, 4000까지는 터치할 걸로 보여지고요. 오늘 일단 현대엘리베이터가 좀 내려줬어요. 이거 만약에 더 내리면은 다른 거 약간 정리할 것들은 정리하고, 저는 오히려 현대엘리베이터에 많이 물량을 태우고 싶어요. 장기로 가져가기에 좋은 종목. 일단 미래에셋증권은 저랑 좀 궁합이 안 맞는 종목이에요. 요새 제가 사자마자 좀 내리고 있네요. 그리고 휴니드도 오늘 다시 들어갔어요. 오늘 상승 흐름 한번 또 중간에도 크게 한번 나와줬었거든요. 차트 보시면 9250원까지 오늘 순식간에 한번 살짝 튀어줬었어요. 예, 그리고 나서 다시 좀 떨어지긴 했는데요. 제가 계속해서 휴니드 추천드리고 있잖아요. 예, 10,000원 터치할 종목 휴니드. 그래서 다시 한번 또 들어가 봤어요. 생각보다는 매입 단가가 뭐 8,000원, 제가 8,000 중반대에 팔았었는데 그것보다 낮게 들어가야 되는데 오늘 흐름 보고서 일단은 한 번 더 들어와 봤고요. 오늘로써 일단은 제 채널 구독자가요 26명인데요. 제가 코아스템 추천드리고 나서 그 한 분이라도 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. 그냥 홀로 위안을 삼아 보네요. 사실 요새 잠을 줄이면서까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 늘어나지 않는 조회수, 구독자 수 보면은 좀 힘이 빠지는 건 부정할 수가 없네요. 제가 지금까지 한 16개가량의 주식 관련 영상을 올렸는데요. 지금까지 그래도 제 촉이 틀리지 않고 계속 맞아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런 반응이 없으니까요. 좀 이걸 계속 해야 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. 진짜로요. 제가 이거 씨젠 하락 예상하고 변동폭 활용해서 단가 낮추기 전략, 그리고 진짜 휴니드, 미래산업, 현대엘리베이터, 대한항공, 천연가스, 레버리지, 코아스템까지 추천 후 며칠 안 가서 다 급상승 나왔고, 심지어 제가 코인까지도 진짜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 많은 것 같아서 진짜 촉 최대한 발휘해서 진짜 코인 하락 요거부터 이제 반등 구간 안내까지 정확하게 예측 다 해드리고 했는데도 조회수가 100이 안 넘어요. 대체 이놈의 유튜브 알고리즘은 대체 무엇인가? 참.
제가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 진짜 댓글 내용처럼 시드가 부족해서 보시는 분 감흥이 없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. 물론 제가 어찌어찌 시드를 높일 수는 있어요. 근데 제 생각으로 금수저를 제외한 30대의 대다수 사람들은요, 5천만 원 정도 시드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억 단위가 넘어가게 되면요, 사실 본인의 그 일이 안 돼요. 하루 종일 이 어플, 주식 어플만 쳐다보게 되고 인생이 그 주식에 매몰이 되는 거죠. 객관적인 사고와 이성적인 투자도 어려워지고요. 진짜 그 하락 시기 또는 잘못된 종목 샀을 경우에요, 10%만 빠져도 손에 찍히는 게 본인 몇 달치 월급보다 많은 감당이 가능하겠어요? 저는 일단 지금 딱 이 5천, 이 시드로 1억 만드는 게 목표거든요. 물론 쉽지 않겠지만 일단 이 늦은 시간에 지금 새벽 2시인데요. 비도 오고 일도 많고 마음이 괜시리 울적해져서 두저리 두저리 말이 많아졌네요. 오늘은 제가 그때 스페셜 이벤트 3% 달성하라 2천만원 N빵 있잖아요. 제가 그거 3주차 때 달성해서 얼마 들어올까 저도 궁금했었는데 여기 보는 방법을 오늘에서야 알았어요. 여기 공지사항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제가 여기 1대1 문의에 공지사항이 있는 걸 몰랐네요. 제가 3주차 때 달성을 했는데요. 얼마 들어오냐? 빠라바밤 빠밤. 예, 17,360원. 치킨값 벌었습니다, 여러분. 주식 잘했다고 치킨값 넣어주는 미래에셋대우. 자, 제가 고마워서 미래에셋대우 주식 샀죠. 그러니까 바로 하락 나와주는 센스. 역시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. 정말 옮기고 싶어요. 제가 그 KB증권 요거 만들었잖아요. 제가 여기로 진짜 다 옮겼다가 다시 또 옮긴 건데, 그러니까 여기서는 제가 아직 이 습관이란 게 무서운 게 이 어플을 아직 제가 익숙하게 쓰질 못하니까 답답하기도 답답하고, 그 한도가 걸려가지고 뭐 천연가스나 원자재 이런 것도 안 사지고 그 인버스나 이런 것도 선물 뭐 그거 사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결국은 다시 미래에셋으로 또 다시 일부 금액을 또 옮긴 건데요. 와, 근데 진짜 미래에셋은 참 답답합니다. 끊길 때도 많고 진짜 전화를 안 받아요. 상담원 연결이 진짜 안 돼요.
그래서 참 옮기고 싶은 이 미래에셋대우. 좀 주식이라도 올라주면 제가 좀 다시 쓰자라는 마음이라도 좀 들 것 같은데, 제가 살 때마다 미래에셋대우 이거 내려주는 이런, 야, 저랑 이것도 궁합이 맞지 않는 미래에셋대우입니다. 그래도요, 이거 그 1주차에요. 여기 67,340원 보이죠? 1주차에는 67,340원이었고요. 그 다음에 2주차에는 33,400원이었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3주차 때 달성했을 때는 이제 17,360원이잖아요. 그리고 4주차에는 15,660원. 계속 금액이 내려가고 있어요. 그만큼 우리들의 그 개미들의 전투력이 높아져서 수익률 달성하는 이 개미들이 많다는 거거든요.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. 개미도 돈을 버는 세상, 남성 인권도 존중받는 세상, 진정한 공정과 안전이 보장되는 세상, 그런 세상을 꿈꿉니다. 호호호호. 끝.